허리에 좋은 스트레칭입니다. 장시간 버스 및 자동차에서 앉아 있을 때 하기 좋은 스트레칭입니다. 두 다리 십일자 유지한 상태에서 한 다리 오른쪽 위에 올려놓고 무릎을 아래로 지그시 눌러서 갑니다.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. 여기에서 좀 더 어깨 허리 펴진 상태 유지하고 지그시 다시 무릎을 밑으로 눌러줍니다. 지그시 눌러서 왼쪽 라인으로 당김이 올 수 있게 유지합니다. 마찬가지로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. 그리고 다시 무릎을 지그시 눌러서 몸은 반대쪽으로 기울이시고 지그시 눌러서 더 자극을 해주면서 갑니다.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게 엉덩이는 꾹 의자에 눌러놓고 유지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. 처음에 한 손으로 무릎을 지그시 눌러주고 십 초 정도 유지하셨다가 다시 양손으로 무릎과 발에 대고 어깨 허리 펴진 상태 유지하고 상체를 허리가 펴진 상태로 앞으로 지그시 기울여줍니다. 또 오른쪽 라인으로 더 자극이 올 수 있게 무릎이 바깥쪽으로 많이 벌어지지 않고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이 되도록 세워놓고 진행을 합니다. 다시 마지막 지그시 눌러서 조금 더 자극을 해줍니다. 지금 하시는 스트레칭은 장시간 차에서 오래 앉아 있을 때 바로 진행해 주시면 좋은 스트레칭입니다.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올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